부산에 내가 예전에 그 영화를 봤는데, 그 장동건, 예전에 제가 중국에 있을 때, 근데 그 친구 장동건 알죠? 그때.
아, 엄청 오래전 영화죠.
맞아요. 엄청, <laughs> 엄청 오래전 영화인데, 거기서 이제 칼 이렇게 막 맞으면서, 뭐, 그만 먹어라.
네. 아이무 나이가.
아, 맞아, 맞아. 맞아. <laughs> 맞아, 그거죠. 부산 언어 맞아요?
<laughs> 네?
그게 부산 언어 맞아요?
네, 부산 사투리 맞아요.
부산 사투리 맞아요?
마이무 나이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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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와이, 니가 가라 하와이. 뭐, 이런, 이게 다 부산 사투리 맞죠?
니가 가라 하와이. 예, 맞아요. <laughs> 예, 맞습니다.
아, 그렇고. 부산에 얼마 사셨어요?
전 태어나서 쭉 지금까지 계속 살았어요. 한 번도 어디 떠난 적이 없어요.
아, 지금까지 계속 부산에 계세요?
네, 지금까지. 그래서 제가 억양이 좀 센 편이에요.
오, 그러면 부산에서 저기 뭐 서울 뭐 어떤 사람 가려고 하고 뭐 이렇게 좀 더 서울권에 가려고 하는데 그런 생각은 안 해보셨어요?
제가 아가씨 때 직장에서 이제 6개월째 그쪽 서울 쪽에 이제 지사를 만든다고 6개월 동안 제가 발령이 나서 거기 있었거든요.
예.
근데 거기 있을 때 그렇게 서울이 좋은지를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부산에서 그냥 쭉 살겠다는 생각, 딴 데 떠나겠다는 생각을 해본 적은 별로 없습니다.
어, 하긴 지금 뭐 해운대 그쪽이 부동산 가격이 엄청 올랐잖아요.
엄청나죠. <laughs>
어, 어떻게 부산, 근데 부산에는 그런데 뭐가 특징이에요? 왜 부산 부산 하면 그래도 다들 부산에 대해서 그래도 이게 딱 그 각인된 뭐 사투리도 있지만 어쨌든 사람들, 외국 사람들 부산은 알거든요.
그 휴양지 해운대가 그 해운대 바닷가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예.
그것 때문에 바다에 대한 그런 걸 환상, 이제 서울권이나 이런 위쪽의 지방 사람들은 이제 위쪽 지방은 아니지 위쪽 사람들은 그 바다에 대한 그런 환상 같은 게 좀 있는 거예요. 저희는 항상 보니까 사실 감흥이 없는데 이제 서울에 계시거나 이런 그런 분들은 잘 못 보니 거기에 보면 굉장한 이제 놀라움 같은 거, 해운대 바닷가를 갔을 때 외국에 간 느낌 이런 얘기 굉장히 많이 듣거든요.
음. 어,
사실 저희는 잘 몰라요.
어, 아, 그래요?
<laughs> 항상 보기 때문에.
근데 이게 사투리라도 약간 그 대구에서 쓰는 사투리랑 부산에서 쓰는 사투리 다르다고 하더라고요.
아, 예. 끝 억양이 약간 조금씩 틀려요. 끝에서 이제 올리는 느낌은, 예, 톤에서 느껴져.
그거 서로는 알죠, 그거를.
이 사람은 좀 대구 사람이구나, 이런 부산 사람이 <laughs> 이런 느낌이.
예. 근데 대구 사투리보다는 부산 사투리가 좀 더, 좀 더 알아듣는데 더 센 느낌이에요, 오히려.
센 느낌? 예, 예.
아,
제가 생각, 대구 사투리는 약간 끝에 가서 귀여운 느낌이 약간 있는데, 부산은 약간 센 느낌이 저는 있다고 좀 생각이 들거든요.
센 느낌이란 게 어떤 느낌이에요?
강하다는 말투에서 강한 느낌이 좀 드는 거.
예를 들 수 있는 문단이 있어요, 혹시?
<laughs> 뭔가 그냥 해라 이런 거 하고 뒤에 근데 대구는 약간 막 해? 저 사실 대구 정확하게 사투리를 모르겠는데 약간 이 끝에서 약간 좀 이렇게 올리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했다! 밥 먹었나?
제가 생각할 때는 정확하게 잘 모르겠는데 <laughs> 그런 느낌이 있어요.
네. 어쨌든 뭐 그게 서로 억양을 좀, 예, 캐치를 하는 것 같아요, 사람들이.
예, 약간 좀 느낌은 다른 것 같아요.
그렇구나. 근데 서울말을 의도적으로 쓰려고 하면 이게 남들을 깜짝같이 속일 수 있죠.
아니, 전 전혀 못 써요. 절대 안 되더라고요.
아,
저는 이제 될 줄 알았는데 안 되더라고요. <laughs> 전 절대 다른 어떤 교육을 받아야 될지 모르겠지만 저는 하려고 해도 안 돼요. <laughs>
아, 오케이. 그러면 자, 본론으로 이제 들어가 볼게요.
예.
예, 박은진 PD님은 지금 어쨌든 인셀덤 사업을 지금 하고는 계시는데 그 전에 전 좀 배경에 대해서 좀 궁금하더라고요.
네.
박은진 PD님 제가 이제 우리 PCM 안에서도 많이 듣기로 이제 좀 약간 이런 거잖아요. 이제 직장인이더라도 그 대표한테서 그렇게까지 신뢰를 받을 수 있는 직장인이 과연 얼마 있을까? 좀 정말 특별한 사람만 PCM에 모이는 듯 하거든요.
음.
그래서 좀 그 부분에 대해서 신뢰를 거기까지 쌓는데 뭐 얼마 걸렸거나 아니면 내가 어떤 기여를 해가지고 그 정도 신뢰를 쌓았는지 뭐 어떤 부분 때문에 회사 그 전체 그 뭐지? 그 통장을 피디님한테 그렇게 맡길 정도로 대표가 뭐 특별히 뭐 딸, 아들, 뭐 양아들 뭐 그렇게 삼는 것도 아닌데 어떻게 거기까지 그렇게 연결되는지 그런 거 궁금하더라고요.
전 제가 지금 돈을 만지고 있기 때문에 사실 돈을 만지는 부분이 굉장히 민감한 아무나 좀 쓸 수는 없는 부분이잖아요. 워낙 사건 사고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사심도 들어가고.
예, 그렇죠. 사실 저도 생각하면 "헉, 아니 이거 지금 맘만 먹으면 <laughs> 그런 생각이 간혹 들지만 사실 뭐 그런 사람은 아니니까.
어,
근데 이제 제가 봤을 때 일단 기간이 10년이라는 시간도 있긴 하지만 그 제가 일하는 스타일을 봤을 때 이제 보통 회사 직장 생활 해보면 딱 두 부류가 있어요. 일 잘하는 사람, 일 못하는 사람. <laughs> 근데 딱 저는 일 잘하는 스타일이거든요.
어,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건 제가 어느 회사를 가더라도 대표한테 항상 인정을 받았었고 그런 신임을 항상 받아왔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제가 회사 일은 저 직원의 입장이긴 하지만 저는 항상 내가 사장이나 주인 입장 마인드로 항상 어떤 일을 처리하고 좀 적극적인 편이 어떤 예를 들어서 이제 직장 내에서 그냥 흐르는 대로 가려고 하는데 저는 항상 어떤 안 맞을 때 새로운 걸 자꾸 찾으려고 변화를 하려고 하고 더 나은 걸 제시를 하거든요, 항상. 그런 거에서 좀 좋게 이제 받아들이시는 것 같고 이제 그분들도 이제 오래 거의 팔수훈이시기 때문에 오래 사셨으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겪었겠어요.
그쵸, 그쵸,
근데 이 사람이 이제 성향을 보면 말을 안 해도 이제 느낌이 이렇게 다 느껴지게 행동 하나에도 말투 하나에도 이제 다 느낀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쵸.
이제 거기서 이제 그냥 저라는 사람에 대한 기본적인 인성과 이런 게 바탕이 됐기 때문에 오는 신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제가 어떻게 막 더 잘하려고 한다 이런 거 아니고 제가 주어진 환경에서 저는 항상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그냥 자연적으로 인정이 된 거죠.
어, 그게 한 얼마 걸려요, 시간이? 거기까지 걸렸던.
초반에 그렇게 많이는 안 걸렸는데 한 3개월 들어갔을 때 좀 신임을 좀 제대로 3개월 동안 저를 테스트 하시더라고요.
어, 어, 예를 들면 어떤 테스트를 해요?
어떤 사람인가. <laughs> 그러고 나서 이제 3개월 지나 그러니까 어떤 이제 일을 시킬 때도 던져만 주지 디테일하게 뭐 설명을 해준다거나 이런 걸 안 하고, 그다음에 뭐 자꾸만 이제 저를 이제 뭘 제시를 했을 때 어떻게 하나 지켜보는 거죠. 제대로 하나 안 하나 이런 식으로. 제가 그때 봤을 때 그 한 3개월 지났을 때 약간 이제 태도가 약간 바뀌시더라고요. 좀 저를 좀 친하게 대하신다는 느낌, 편하게 좀 대하신다는 그 느낌이 딱 왔었거든요.
어,
그래서 제가 좀 사실 그래서 10년간 또 있을 수 있었고 사실은 이렇게 길게 사실 저 아가씨 때는 그렇게 오래 다니지 못했었거든요. 직장을 좀 짧게 짧게 옮겨 다녔었는데 결혼하고 사실 나이도 있고 하니까 또 그만큼 또 제가 하는 만큼 또 대우를 또 인정을 해주시고 또 그만큼 대우를 해주시기 때문에 제가 10년이라는 시간이 한 곳에 <laughs> 지금 있는 거거든요.
어, 그렇죠.
네.
그게 100억짜리 통장 아니에요?
예, 지금은 이제 전체적으로 보면 이제 잔고는 그렇게 있어요.
와, 근데 이게 참 재밌는 게 요즘에 그 은행에서도 사실 뭔가 이런 사고 사건들이 있더라고요, 잔잔하게.
네. 네, 엄청 많죠.
근데 그게 이제 뉴스까지 나온다는 건 사실 우리가 아직 발견하지 못했을 뿐이지, 발견하면 사실 수두룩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제로 그걸 맡기고 그렇게 하신 분들이 있다는 게 또 거기서 이제 그 신뢰를 계속 얻고 10년 동안 또 거기서 계속 지속하고 있다는 게 정말 대박인 것 같아요.
드러나지 않는.
근데 재밌는 건 이제 인셀덤 하면서 그 직장을 원래 막 그만두려고 했던 생각도 있었던 거 아니었어요?
네, 제가 인셀덤을 처음에 이제 4월에 접했었고, 이제 제품은 이제 4월부터 제가 지금까지 한 6개월 정도 써왔었는데, 이 전달을 받으면서 이제 저희 상위 점장님께서 이제 보통들 다들 얘기하시는 이제 직장을 때려치고 여기 올인해야 된다.
네, 맞아요.
그럴 가치가 있는 일이라고 이제 계속 옆에서 설득을 했었고, 사실 제가 PCM 들어오기 전에 거의 80% 마음을 먹었었어요. 그 직장을 그만두겠다고. <laughs> 근데 제가 딱 처음 들어 첫 수업 때 그렇게 말씀드렸었잖아요.
맞아요.
이제 그만두고 올인을 해야 된다 하니 저는 그렇게 할 의향이 있다라고 이제 말씀드렸을 때 저희 전체적인 분위기는 <laughs> 적극적으로 말리는 그런 분위기였기 때문에 그러면서 제가 사실 지금 와서 생각해보니까 천만다행이다.
기억나요.
안 그만두길. <laughs> 딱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때는 처음에 이해 안 됐죠. 아, 나 80% 이렇게 가려고 하는데 왜, 뭐, 또 교육받는 그 강사진이 무슨 뭐라고 막 이런, 처음에 약간 그런 부분에 대립될 수도 있잖아요.
네. 예, 맞아요. 굉장히 대립. 저희가 이제 이쪽에 하는 서울본부의 대표님이 하시는 말과 여기 한 완전 대립되는 거예요. 저도 혼란이 온 거죠. 아, 어떻게 해야 되지? 근데 또 그분들이 이제 성공에 대한 얘기를 들어보면 또 너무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고 맞는 것 같기도 한데 <laughs> 또 이걸 들어보니까 아닌 거죠. <laughs> PCM 서울 들으면 아 이건 아니구나 또 이런 느낌이 계속 한 몇 개월 좀 이렇게 혼란스러웠었어요, 사실은.
그러면 이젠 지금 좌파지 우판지 우판지 좌판지는 모르겠고 어쨌든 양쪽에 대한 내용을 다 생각하고 듣고 필터링한 결과적으로 봤을 때는 그 당시에 내가 일단 직장 하나 그만두는지 아니면 직장 그만두고 올인할 건지 아니면 직장을 함께 하면서 인셀덤 가져갈 건지 이 두 가지 선택 중에서 어떤 게 진짜 덜 멍청한 선택인 것 같아요.
직장을 그만두고 두 개 같이 병행하는 게 확실히 덜 멍청한 거죠. <laughs> 제대로 깨달았죠.
그죠?
지금 와서는 제가 진짜 되돌아보면 정말 아찔한 순간이었던 것 같아요. 못 모르고 그만뒀으면 사실 여기서도 PCM 몇 분이 그런 분이 있으시잖아요.
음,
직장 그만두고 이렇게 하셨던 분들이. 어째 제가 너무 적절한 타이밍에 PCM을 만난 거죠, 사실은.
음.